자, 14번. 자, 저렇게 붙었는데요. 저런 조건은 우리에게 여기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서 나왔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뭘 말해줘요? 그 다음에 또 여기 0이 아닌 그랬어요. 0이 아닌. 원래는 저렇게 마이너스가 붙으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가 붙으면 a 값은 0보다 작고요. And 그 다음에 b 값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저런 일이 발생하죠. 자, 그런데 b는 0이 아니라 했으니까 0은 요거 지워야 되고요. 그렇죠? 자, a, b의 범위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A가 0보다 작고요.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크다라는 정보를 우리에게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 각각에 대한, 자, 다시 한번 쓸까요? A는 0보다 작고요. And B는 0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실을 가지고 각각에 대한 판별식을 써보겠어요. 기역에 대한 판별식 b제곱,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ac 하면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4b가 되죠. 이 값은 a가 음수였어요. 기억하세요. A가 음수고 b가 양수였어요. 그러니까 이 값은 항상 0보다 크겠죠. 따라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니까 기역에 있는 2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말을 하겠죠. 그죠? 자, 니은에 대한 판별식을 쓰면요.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가 되겠죠. 자, b제곱이면 0보다 크고요. 그죠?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a 모습. 따라서 이 값도 어떨까요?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b제곱이니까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고요. 자, 그 다음에 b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a가 음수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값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겠죠. 따라서 얘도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죠. 그죠? 그대로 그대로 똑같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디귿에 가서 보시면 디귿에 대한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니까 똑같으네요. 그렇죠? 니은하고 똑같아요. 0보다 크기 때문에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말할 수 있고, 리을에 가서 이건 4분의 d를 쓸 수 있네요. 4분의 d b-제곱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b 이렇게 되겠죠. 자, ab의 조건을 잘 보세요. 얘는 양수라고 판단이 돼요. 그죠? 양수라고 판단이 되고 4b는 그 대신 요 4b도 양수죠. 양수. 근데 이게 마이너스거든요. 마이너스니까 이 값이 0일 수도 있고 0보다 클 수도 있고 0보다 작을 수도 있고, 따라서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판단할 수가 없죠. 그럼 되는 것은 기역과 니은과 디귿 이렇게 되겠습니다.